안녕하세요. 포세븐입니다. 스생스사 제3회 세 번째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프리뷰해볼 경기는 NC 다이노스와 KT 위즈의 경기인데요. 이 두 팀은 신생팀, 제9구단, 제19구단이라는 것 때문에 묘한 라이벌 관계가 있는 구단이기도 한데요. 오늘 이 경기는 어떻게 흘러갈지 궁금해지는데, 선발 투수는 NC는 루친스키, KT는 쿠에바스 선수입니다. 이 양 용병 투수들이 얼마나 더 잘 던져줄지가 이번 경기에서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봉도사님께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요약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근 4연승을 달리고 있는 1위 팀 NC와 7위 팀 KT의 경기입니다. 올 시즌 NC와 KT는 9번 만나서 7승 1무 1패로 NC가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고 있으며 이번 달 3연전에서도 NC가 2승 1무로 KT를 상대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9승 1패 방어율 2.05의 NC 에이스 루친스키가 선발로 나오며 KT는 5승 2패 4.28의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는 쿠에바스 선수가 선발입니다. 루친스키 선수는 KT전에 두 번 선발 등판해서 1승을 거두고 있는데요. 5월에 KT전에서는 5와 3분의 1이닝 5실점을 기록했고 6월 23일에는 7이닝 3실점으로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쿠에바스 선수는 올 시즌 5월에 NC전 한 경기 등판하여 6이닝 1실점을 기록했지만 아쉽게도 승리 투수는 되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기 투수전으로 갈 양상이 높아 보이는 경기인데요. 루친스키 선수가 KT전에 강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7월에만 3경기 등판해서 3승을 거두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쿠에바스 역시 3경기 2승으로 안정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NC의 승리를 조금 더 높게 보는 이유는 팀 타율입니다. NC는 최근 5경기 3할 1푼 1리로 3할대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 KT는 2할 1푼 1리로 다소 주춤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상대 전적 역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경기는 NC가 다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네.
네, 일단 저는 이 경기 역시 선발 투수를 상대로 타자들이 얼마나 잘 쳤나를 좀 살펴봤는데요. 의외로 루친스키를 상대로 KT의 타자들이 잘 쳤어요. 3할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가 무려 7명이나 됩니다. 강백호, 김민혁, 로하스, 배정대, 오태곤, 장성우, 조용호 선수가 루친스키 선수를 상대로 3할 이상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고요. 반면에 쿠에바스 선수를 상대로 NC 타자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성범, 노진혁, 모창민, 박민우 선수가 3할 이상의 그 타율을 기록하고 있는데, 일단 KT가 요즘에 뭐 타율이 좀 떨어졌다라고 하긴 하지만 지난 LG전에서 또 기가 막힌 역전승을 한번 일궈내서 분위기 반전을 이뤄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또 끝까지 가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KT가 루친스키를 공략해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루친스키가 마냥 그렇게 쉽게 KT 타선을 제압할 수 있으리라 이렇게 생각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는 치열한 난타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고요. 저는 그래도 루친스키 선수를 상대로 조금 더 강한 타자들이 많았던 KT의 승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NC와 KT 경기 프리뷰는 이상으로 마치고요. 저희는 네 번째 키움과 롯데 경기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